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천무수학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쌍곡선에서 점근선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형, 매개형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볼게요. 쌍곡선이 있어요. 요놈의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예, 전에 제가 이거 설명한 적이 없는데요. 쌍곡선은요, 우리가 쌍곡선을 이렇게 그려주잖아요. 이렇게 쌍곡선을 그려주면은 여기에 이렇게 이 직선이 있어가지고요. 얘가 만나지 않고 직선에 가까이 가면서 이런 식의, 이렇게 직선과 거의 가까이 가면서 양쪽이 이렇게 이 점근선이 나와요. 점근선이 이렇게. 점근선이 나오는데, 이 양쪽 이렇게 점근선 쪽 이렇게 직선이 가까이 간다. 쌍곡선이 곡선이 직선과 만나지 않으면서 계속 가까이 가는 요렇게 두 개의 직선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요 두 개의 직선을 우리가 유식한 말로 점근선이라 해요. 이렇게요. 별거 없어요. 요거는요, 그냥 점근선의 방식 y는 뿔마 a분의 bx 요것을 그냥 외우시면 돼요. Y는 뿔마 a분의 bx. 예. 무슨 얘기냐? 만약 이 문제인 경우요. 9분의 x제곱 빼기 16분의 y제곱은 1이에요. 이게 빼기니까 이놈은 쌍곡선이에요. 예, 쌤이 전에 쌍원, 쌍투 이런 얘기 했었는데 밑에 2번에 보면요. 2번에 보면은 16분의 x제곱 빼기 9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1이 있어요. 뒤에가 마이너스 1이 있는 놈이 요 놈이 쌍투이고, 예, 뒤에가 1 있는 요 놈이 쌍원이라고 쌤은 그렇게 분할했어요. 쌍원, 쌍투. 쌤만 불러요. 이렇게 쌍원, 쌍투 부르는데, 예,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쌍원, 쌍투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뿔마 a분의 bx예요. 뿔마 a분의 bx. 그럼 이 a는 뭐냐? 예, 쌍곡선의 방정식은요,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 이게 a제곱, 이게 b제곱. 그러니까 이게 a제곱. 그럼 a는 3. b제곱이 16이니까 b는 4. 그래서 이놈의 점근선은 y는 뿔마 3분의 4x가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죠. 그쵸? 요 옆에 있는 놈도요, 쌍투도요, 똑같아요. 어차피 그래프가 이렇게 쌍투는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이 점근선은요, 항상 그냥 a분의 bx예요. A분의 bx. 그래서 얘도 똑같이 a가 a제곱이 16이니까 a는 4, 3. 그래서 얘는 y는 뿔마 4분의 3x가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요.
예, 이게 왜 점근선의 방정식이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인지 뭐 자세히 모르셔도 되지만 한 번은 그냥 읽고 지나갑시다. 이게 쌍곡선은 요런 식을요, y로 정리해요. Y로 이렇게 되거든요. Y 다 넘겨주면. 그 다음에 뭐 여러분 극한을 뭐 배운 사람도 있을 텐데 여기서 x값이요 한없이 커지면요, 이게 뒤에가 0 되면서 이게 0 돼버리면서 요 놈만 남아돼요. 이렇게요. 요게 0이 가까워지면서 요 놈만 남게 되기 때문에 점근선의 방정식이요, 예, 요렇게 뿔마 a분의 bx가 나오시고, 그래서 얘는요 쌍원 쌍투 할 것 없이 둘 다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뿔마 a분의 bx가 나와요. 이렇게요. 뭐 이유는 y로 정리한 다음에 limit 무한대로 보내주면은 얘가 남는다, 이거 이렇게. 하여튼 무한대 가면은 결과적으로 뿔마 a분의 bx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 쌍곡선이. 예. 예, 이번 문제 여러분 한번 풀어보시고요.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축의 길이가 4이고, 예, 쌍곡선이에요. 점근선이 이놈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요, 이 쌍곡선은요, 쌍곡선 식을 본다면 이놈이 쌤이 원투 파악, 이런 원투 파악. 이게, 예, 이거 빼기니까 쌍곡선이야. 근데 얘는 뒤에가 더하기 1이니까요. 여기는요, 쌍원이에요. 첫 번째, 얘는요, 쌍원입니다. 쌍원이면요, 쌍곡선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럼 얘는, 주축의 길이가 4래요. 쌍곡선에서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주축이에요. 이게 주축. 이게 주축이고, 주축의 길이가 4란 얘기는 이게 원점이니까 여기는 2란 얘기더라, 이런 얘기죠. 그쵸? 그 2가 A예요. 그 2가 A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러면은요, 예, A는 주축의 길이가 4니까 주축의 길이가 2A이고, 그래서 A는 답이 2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뿔마 2분의 5x란 얘기는 점근선은 공식이 뿔마 a분의 bx이니까 a가 2니까 당연히 b는 뭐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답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이제 우리가 일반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전에 기표일매란 말이었어요. 기표일매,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매개형 방정식을 도형의 방식을 나타내는 네 가지 방법이랬어요. 기본형, 중심이 원점 있는 놈, 표준형, 평행이동시킨 놈, 일반형, 쭉 풀어 헤친 놈. 예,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원포타쌍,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2차 곡선, 이 2차 곡선이죠. 이놈의 일반형은 모두 ax제곱 더하기 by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y 더하기 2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요 a랑 b는 같아요. 요게 두 개가 같을 때 원이에요.
그리고 이 최고차 계수 A랑 B가 다르면은 타원 아니면 쌍곡선이다 이런 얘기죠. 예, 타원 아니면 쌍곡선이고 둘 중에 하나가 0일 때 얘가 없으면 2차가 하나 없으면 그거는 포물선이죠. AB가 0이면 그건 포물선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두 개가 A, B가 분명히 달라요. 다르면서 두 개의 부호가 같아. 그러면 타원 타투, 타원이고 부호가 다르면 이게 두 개 다르면서 부호가 다르면 그거는 쌍원 쌍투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요. 이거는 그냥 일단 지나갈게요. 무시할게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요. 일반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2차예요. 이렇게 쭉 풀어 헤쳐졌어요. 이놈의 뭐 초점, 꼭지점, 뭐 준선 이런 걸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얘는요 포물선입니다. 지금요. y제곱만 있고 x제곱이 없어요. 포물선이죠. 그러면 요 놈은 요 놈을 표준형으로 고치겠죠. 여러분 표준형 고칠 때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말이 뭐가 있냐면요. 반의 제곱. 요런 말들 기억해야 돼요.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 이렇게. 무슨 얘기냐? Y제곱이 있어요. 그럼 y제곱 더하기 4y가 있어요. y만 먼저 y제곱 더하기 4y에다가 더하기 이놈이 완전 제곱시켜 되려면요. 이 가운데 있는 이놈의 반의 제곱이 돼요. 반의 제곱. 이놈의 절반의 제곱. 절반이니까 2, 그놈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4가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쵸? 예, 는 <clears throat> 얘네들이 넘어가요. 마이너스 8x 넘어가면은 그냥 8x, 28에 넘어가주면은 마이너스 28. 일단 이렇게 넘어가주고 난 다음에요. 이게 더하기 4, 여기가 새로 생겼으니까 여기도 더하기 4로 해준다. 이런 얘기죠. 그쵸? 요거를 계산해서 넘겨주지 말고 그냥 일단 넘겨줘. 넘겨줘서 마이너스 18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다 더하기 4를 했으니까 여기도 더하기 4를 똑같이 해주라. 이런 얘기. 반의 제곱을 양쪽에다 해주라. 이런 얘기죠. 그쵸? 그러면 요 놈이 지금 보다시피 이게 y 더하기 2의 제곱이 나올 것이고요. 요 놈은 이게 마이너스 24. 그거를 8로 묶으니까 요 놈이 x 마이너스 4, 3, 8이 24. 요렇게 나온다. 요런 얘기죠. 그쵸? 예. 그러면 이 식은요. 이 식은 포물선입니다. 포물선이고 <clears throat> 얘는 x축으로 3칸 가고 좌표평면 있으면 x축으로 3칸 가고 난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2칸 이렇게 한 상태에서 예, 요놈이 예, x축으로 3칸, y축으로 마이너스 2칸, 여기가 원점이 여기로 온 상태에서요. 요거서 이제 포물선이 그려줘야 되는데 일단 요놈은 y제곱이니까 요놈은 포원.
X제곱이 되면 선생님이 포2라고 얘기한다 그랬어요. 포1, 포2 얘는 포1이고요. Y제곱은 4px가 공식이 돼가지고 요 8이 4 곱하기 2니까 여기서 p는 2가 나온다. 요런 얘기죠. 그쵸? 그럼 여기서요. P2가 올라간 요 놈이 초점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두 칸 올라간 여기 초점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쵸? 요 초점 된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요 2만큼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여기에 요쪽에 이렇게 준선이 생긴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래 초점의 방정식은요. 여기가 요놈의 좌표가 3, 마이너스예요. 예, 3, 마이너스이고 얘는 이쪽으로 두 칸 더 갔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래서 요놈이 5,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준선은 x는 여기서 여기 3인데 이쪽으로 두 칸 왔으니까 여기 준선은 x는 요게 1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꼭지점은 요놈이 꼭지점일 거예요. 이렇게요. 3, 마이너스 1 이렇게. 여러분 이런 놈이요. 뭐 초점, 준선 이런 거 구할 때요. 이렇게 여기서 따져도 되지만 원래 y제곱은 8x 이놈의 초점은 2,0이고요. 준선이 초점이 2,0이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2예요. 예, 요거를 평행이동시켜서 구해도 돼요. 요거를 x축으로 마이너스, x축으로 3칸, y축으로 마이너스 2칸으로 요거를 평행이동시켜서 풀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렇죠? 예, 이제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곡선의 초점, 꼭지점, 주축의 길이, 뭐 점근선 이런 거 구하래요. 일단 이거 봅시다. 얘는 2차예요. 얘는 2차고 두 개가 4하고 마이너스 5고 이게 달라요. 부호도 다르죠? 예, 이렇게 다를 때는 요놈이 쌍곡선이에요. 쌍곡선이고 아직 쌍원이 쌍투는 지금 몰라요. 이렇게요. 그럼 요놈도 마찬가지로 4x제곱 표준형으로 고쳐줍니다. 4x의 제곱 마이너스 16x 일단 씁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예, 마이너스 5y의 제곱 더하기 10y는 일단 넘겨줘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4로 묶여요. 그러면 x에다가 4, 4, 16이잖아요. 4x니까 그놈의 반의 제곱, 반. 4의 반이니까 2, 2의 제곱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여기는 마이너스 5로 묶어요, 이렇게요. 마이너스 5로 묶이면 이게 마이너스 2예요. 5로 마이너스 2죠, 그쵸? 그놈의 반의 제곱. y 마이너스 반의 제곱이 나온다. 요런 얘기죠, 이렇게 그쵸? 그럼 얘는 마이너스 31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예, 일단은 상수를 그냥 넘겨주고 난 다음에요. 여기 더해진 거, 여기 더해진 걸 여기다 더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쵸? 얘는, 이게 상수항이요. 2의 제곱이 4니까 4, 4, 16에 더해져, 16에 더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요. 얘는요, 1, 1은 1인데, 이게 마이너스 5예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더해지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5를 쓴다. 이럽니다. 이렇게. 그러면요, 이놈이요. <clears throat> 얘는 4에다가 x-2의 제곱 마이너스 5에다가 y-1의 제곱은 얘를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20이 나와요. 그러면 얘네들을요, 얘 뒤에가 1이 되게 마이너스 20으로 나누어져요. 20으로. 그리고 신기하게도 4, 5, 20 이렇게 돼요. 4, 5, 20이니까 이렇게. 20으로 나눠주면 얘는요, 얘는 분모에 5가 붙고 5분의 x-2의 제곱 빼기 4분의 y-1의 제곱은 얘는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쳤어요. 표준형으로 고치고 나야지만 우리가 이놈이 뭔지 파악이 돼요. 얘는요, 쌍곡선이에요. 빼기니까. 근데 뒤에가 마이너스 1이야. 선생님이 이거를 특별히 얘는 쌍투라 그랬어요. 쌍투. 쌍투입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된 놈이에요. 쌍투로. 예, 이제 쌍투 이놈의 초점, 꼭지점, 주축의 점근선 이걸 구하래요. 이거에. 여러분들요, 요거를요, 평행이동한 놈을 그림을 그려서 풀지 마시고요. 그냥 원래 이놈의 기본형. 원래 얘는요, y는 x제곱, 아니, 5분의 x제곱 빼기 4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1. 요 기본형이 요거예요. 이 기본형에 이 네 개를 구하고 난 다음에요. 그것을 다음에 얘처럼 평행이동시켜주면 되는 것이에요. 무슨 얘기냐? 평행이동한 후에 초점, 꼭점 걸려 생각하지 말고 원래 평행이동하기 전 원래 원점이 그 중심인 요 쌍곡선에 원래 기본형의 4개를 구한 다음에 그놈을 평행이동해서 풀어라, 요런 얘기예요. 이렇게요. 무슨 얘기냐? 요 놈은요, 쌍투입니다. 쌍투고요. A는 루트 5. 이게 A니까, A제곱이니까 B는 2요. B는 2예요. 그 다음에 쌍곡선은요, 얘가 큰지 초점이 길인지, 초점이 더 길어요. 초점이. 그럼 쌍곡선은요, 초점을 기준으로 피타고라스예요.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와요. 쌍곡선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C예요. 여기가 C, 여기가 A. 이렇게. C가 더 기니까 C를 기준으로 피타고라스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C제곱은, 이 문제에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와서 C제곱이 9가 나와요. 그럼 초점은요, 얘는요, 얘는요, 쌍투니까 C는 3이에요. 근데 초점이 3,0이 아니라 0,3이에요. 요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는요, 얘는 2a가 아니라 2b예요. 왜냐면 쌍투니까. 그래서 원투 파악이 중요해요. 쌍원인지 쌍투. 얘는 쌍투예요. 뒤가 마이너스 1이니까. 쌍투니까 주축의 길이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주축의 길이니까 얘는 b가 2란 얘기는 여기가 2란 얘기고요. 주축의 길이는 얘는 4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렇죠? 예, 얘의 꼭지점은요. 얘의 원래의 꼭지점은요. 여러분들 이게 쌍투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꼭지점이에요. 그래서 얘는요, 0,2하고 0,-2가 꼭지점이다. 이런 얘기예요. 기본형인 경우에. 그 다음에 점근선은요. 얘는 y는 얘는 그냥 뿔마 쌍투를 하더라도 a분의 b예요. 루트 5분의 2 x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여기서 이것들을 가지고는 다시 얘를 다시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평행이동 시켜서 답을 다시 구해내야 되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초점의 좌표는요. 첫 번째 초점인데 원래 기본형의 초점이 얘예요. 얘를 우리가 구한 식은요. 지금 우리가 보다시피 이거잖아요. X축으로 두 칸, Y축으로 한 칸 평행이동 시킨 거예요. 얘를 X축과 평행하게 두 칸, Y축과 평행하게 한 칸 평행이동 시키라 이런 얘기는 이렇게요. 그럼 답이 뭐가 되느냐? 요 놈을 X로 두 칸이니까 2,3, 다음에 Y축 한 칸 2,4, X로 두 칸, Y축 한 칸 2, 마이너스 2가 얘가 초점이더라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 주축의 길이는요. 평행이동시켜도 똑같아요. 주축의 길이는 4예요. 똑같습니다. 꼭지점은 얘를 똑같이 또 평행이동시킨다 이런 얘기죠. X축으로 두 칸, Y축으로 한 칸. X로 두 칸, Y축으로 한 칸이니까 얘는요 2,3이 나올 것이고 2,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점근선 y는 얘인데 얘 똑같아요. 점근선이 여기 있던 놈이 평행이동했으면 또 평행이동 한 칸 이동해야죠. X축으로 두 칸, Y축으로 한 칸 했으면 얘가요. Y 대신 y-1 뿔마 루트 5분의 2에다가 x-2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한 번 더 정리해주면 y는 뿔마 루트 5분의 2에다가 x-2 플러스 1, 요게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요. 5번 쌍곡선 이놈의 점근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얘를 빨리 일반형이에요. 표준으로 고치겠죠. 4x제곱 마이너스 16x 빼기 3y제곱은 이게 넘겨줘요. 마이너스 4 이렇게. 그 다음에 얘 4로 묶여요. 반의 제곱 이렇게. 반의 제곱 이렇게. 그러면은 4로 묶인 다음에 얘는 아니죠. 여기에 4, 4, 16이 더했으니까 더하기 16을 해주라. 이런 얘기 이렇게요. 4로 묶인 다음에 얘는 x-2의 제곱 빼기 3y의 제곱은 얘가 12가 나온다. 이런 얘기고 3, 4, 10이죠. 12로 나눠줘요. 12로 나눠주면 얘는 3분의 x-2의 제곱 빼기 4분의 y제곱은 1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여기는 마이너스, 쌍곡선, 뒤에가 플러스 1, 얘는 쌍원. 예, 원투를 구별하시는 게 좋아요. 쌍원, 쌍원이에요. 그럼 이놈의 점근선은요, 얘의 점근선은, 원래 얘의 점근선 y는 점근선, 얘의 점근선은 y는 뿔마 a분의 bx 해서 얘는 뿔마 a는 루트 3, b는 2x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근데 이놈을 y는 루트 3분의 2 뿔마, 이놈을 x축으로 두 칸, y축으로 0칸, 그럼 x축으로 두 칸 평행이동시킨 놈이 진짜 점근선이다. 이런 얘기죠. 그쵸? 예, 이렇게 평행이동시켜가지고 이렇게 뿔마 3분의 루트 3분의 2x, x 빼기 이렇게 평행이동시켜서 이렇게 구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예, 그러면요, 이제 이거를 이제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예, 이놈을 그림으로 그려주면은 얘는 x로 두 칸 간 다음에 두 칸 가서 여기서 예, 이렇게 점근선이 루트 3분의 2가 되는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이 점근선이 y축하고 점근선, 두 개의 점근선과 y축을 둘러싼 부분의 넓이니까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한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요놈의 좌표는 2일 것이고 여기 좌표는 x절편이니까, y절편. y절편에 x를 0 집어넣은 거죠. 그럼 얘는 루트 3분의 4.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놈의 넓이니까 여기의 길이는 루트 3분의 8, 높이는 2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답은 루트 3분의 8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6번 봅시다. 예, 방정식 이놈이 x축에 평행한 주축을 가지고 오는 쌍곡선을 나타내는 경우, x축에 평행한 주축. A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예요. 마찬가지예요. X제곱 빼기 y제곱, y제곱을 빼기니까 이걸 묶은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y 더하기 반의 제곱 1는 넘겨요. 넘기고 생긴 걸 더해주는 게 좋습니다. 얘는 마이너스 1이 생겼으니까 이것도 뒤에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이놈은 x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나오시고, 얘가 빼기니까 당연히 얘는 쌍곡선이죠. 그쵸? 쌍곡선인데 x축에 어딘지 모르겠지만 x축과 평행한 주축이 있대요. 이렇게 됐다 이런 얘기죠. 그쵸? 이게 무슨 말이에요? X축과 평행한 주축을 가지는 쌍곡선. 얘는 쉽게 얘기하면 쌍원이다 이런 얘기죠. 그쵸? 쌍원이에요. 쌍원. 쌍원이면은 이 뒤에가 양수가 되면 되는 것이에요. 간단해요. 이 양수가 되면 이게 쌍원이에요. 뒤에가 양수가 되면 이렇게. 그래서 얘는 A의 범위는 넘겨지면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요게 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예. 일반형은 이 정도로 하고요. 매개형은 간단히 하고 지나갑시다. 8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뭘 뜻하냐? 이렇게 나갔어요. 이렇게요. 그럼 x는 3 더하기 2 코사인 세타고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아, 코사인 사인 들어가는 공식 하나 생각하겠죠? 그 여기 코사인만 남기면 다 넘겨. 코사인 세타는 넘겨지면은 2분의 x-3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 다음 여기서는 사인 세타는 얘는 3분의 y-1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사제 코제 1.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 사제 코제 1. 사제 코제 1. 사인 제곱. 예. 9분의, 아니, 코제부터 합시다. 얘는요. 4분의 x-3의 제곱 더하기 9분의 y-1의 제곱은 사제 코제 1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거기 먼저 해석. 여기가 더하기니까 1이니까 얘는요. 타원.
좀 더 깊숙하게 얘기하면요. 얘는요. 얘가 4고 얘가 9니까 얘가 더 크잖아. 그러면요. 타원인데 이렇게 되는 타원, 이렇게 되는 타원. 다시 하면 타투. 타투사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놈에 이렇게 나온다면 이놈의 뭐 초점을 구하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초점이니까 이렇게 타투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랑 여기에 초점이 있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그렇죠? 그놈을 또 평행이동시켜서 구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접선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